안녕하십니까. 전액대출 무입주 현장 찾아서 소개해드리고 추가 대출까지 1금융 저금리로 뽑아드리고 있는 전무집의 서과장입니다. 이번에 나와 있는 현장은요, 네, 화성시 야목역에 위치한 수인분당선 아시죠? 야목역 옆에 위치한 아파트 현장입니다. 네, 나홀로 아파트고요. 총 100세대로 지어진 좀 큰 규모의 아파트 현장입니다. 그래서 1층 주차장부터 일단 보여드릴 건데요. 주변에 한번 비춰봐 주시면은 주변에 동네가 너무 좋습니다. 주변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요. 근처에 초중고등학교가 다 모여 있어서 학군도 정말 좋습니다. 네, 현재는 개발이 좀 덜 된 지금 지역이기 때문에 앞으로 개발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주차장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는 지하 주차장이 아니라 2층으로 올라가는 주차장입니다. 마트나 이런 데 보면은 위로 올라가잖아요. 그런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아쉽게도 양방향 이게 저게 입구는 아니라서 그건 좀 아쉬워요. 네, 주차장 여기까지 한번 보여봐 드렸고, 자, 그 다음에 세대 내부가 궁금하시죠? 같이 올라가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가보시죠.
실입주금 0원, 전액대출 무입주는 기본, 필요시 추가대출 1금융 저금리, 전무집.
네, 현장 세대 위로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엘리베이터를 꺾어 들어와서 이렇게 복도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한 층의 세대가 여러 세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보여드릴 세대는 모델하우스 꾸며져 있는 집을 보여드릴 건데요. 이쪽으로 들어와 보시면 신발장은 뭐 크게 특징은 없어요. 그냥 딱 정사각형의 신발장 3칸 들어가고 거울 들어가고 띄움 시공 돼 있고, 네, 일괄소등 당연히 옆에 붙어 있고요. 그리고 사면중 중문도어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네, 그래서 이쪽으로 들어오시면은 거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지금요, 여기는 거실 향 자체는 남동향입니다. 네. 아, 남향입니다. 남향. 아, 남동향이요. 남동향이고, 지금 보시면은 여기가 창밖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창밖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아직 지금 이쪽은 막 뭐가 많이 들어와 있는 데는 아니에요. 그래서 뭐 앞에 건물들이 뭐 이제 없어지고 하면은 이제 조망권이 없어질 수도 있겠지만 지금 현재는 뻥 뚫렸다. 지금 저희가 와 있는 층수는 4층입니다. 4층인데 위에 고층으로 올라가시게 되면은 훨씬 더 멀리 뻥 뚫려 있는 아주 그런 좋은 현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자, 또 저희가 또 어김없이 길이를 한번 또 재봐 드려야죠. 사이즈를. 네, 거실이 어느 정도 되는지 여기 짧은 쪽으로 한번 기준으로 재드릴게요. 예, 긴 쪽은 어차피 저쪽은 활용도가 좀 떨어지니까 저희 또 하이 테크놀로지 거리 정보 시스템 기계로 보면은 이제 여기가 3.3m가 나옵니다. 3.3m. 그리고 폭을 재보겠습니다. 폭이 더 크네요. 네, 이쪽이 좀 짧아가지고 폭이 더 큽니다. 지금 3.678 딱 이렇게 나옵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이쪽이 이제 아트월이에요. 이쪽이 아트월이라, 그리고 TV선도 여기 다 있습니다. 지금 꾸며놓기는 여기가 지금 여기다 소파를 갖다 놨는데 여기다 소파를 두셔도 됩니다. 근데 이게 왜 여기다 소파를 꾸며놨겠어요? 함정이 있죠. 여기가 짧으니까. <laughs> 아트월은 여기다 해놨지만 여기가 짧으니까 지금 꾸며놓기는 이렇게 소파를 해놨어요. 네, 근데 우리 고객님들께서는 네, 좀 더 개성 있게 알아서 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안방 보기 전에 거실, 주방. <laughs> 네, 주방을 보시게 되면은 <clears throat> 네, 수전 네, 크게 들어가고요. 일반 아파트 사이즈 수전 들어가고요. 네, 그리고 인덕션, 그리고 수납장 이런 거 전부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냉장고 자리는 또 아쉽게 또 한 칸이다. 여기가 이 집이 일단은 큰 타입은 아닙니다. 큰 사이즈는 아니라 냉장고 자리는 한 칸으로 들어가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안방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안방을 가보게 되면은 안방은 좀 작은 것 같은데, 작지는 않습니다. 예, 작지는 않아요. 3m 나오고요. 3m 나오고, 네, 폭이 3.3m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리고 안방에 또 이제 부부 욕실, 네, 부부 화장실 보시게 되면은 뭐 이렇게 샤워부스가 있게 크게 만들진 않았고 이제 기본 사이즈로 만들어놨어요. 세면 세족이나 이렇게 용변 같은 거 보실 수 있게 딱 요 정도 사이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이쪽 방부터. 이쪽 방 보시게 되면은 요게 방이 작은 중간 방이 좀 사이즈가 크네요. 딱 봐도 사이즈가 딱 봐도 큽니다. 3.4m, 길이 3.4m, 폭 2.3m. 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작은 방. 네, 작은 방도 한번. 2.6m, 2.5m. 그리고 여기는 이제 베란다가 이렇게 있습니다. 베란다가 있고 세탁기 놓을 수 있게 다용도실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쪽은 이제 보일러랑 에어컨 실외기 들어가 있는 공간입니다. 네. 그리고 주방 뒤쪽으로도 여기가, 이거는 좀 잘 해놨어요. 여기는 좀 잘 해놨어요. 네. 이렇게 여기 또 세탁기 놓을 수 있고, 그리고 우리 주부님들께서 제일 좋아하시는 짐 같은 거 주부님들 여기 뒤에다 좀 박아놔야 되잖아요. 그런 거 좀 잘 해놨다. 네. 사이즈가 좀 괜찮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메인 욕실. 메인 욕실은 괜찮습니다. 네. 메인 욕실은 샤워부스도 잘 만들어 놨고요. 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 화성시에서 유일하게 전액대출이 되는 현장이고요. 전액대출이라고 하면은 이제 신용대출을 끼고 추가로 대출을 받아서 어떻게든 분양가를 맞추는 전액대출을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여기는 100% 담보대출로만 전액대출이 가능하고요. 그것도 이제 1금융 저금리로 가능합니다. 여기는 아파트 등기입니다. 아파트 등기이기 때문에 1금융 저금리로 저희가 뽑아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한 가지 또 중요한 점, 고객님들, 장사하시는 분들, 차 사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지금 당장 너무 비싼 대출을 사용하고 있어서 대환대출이 필요하신 분들 있잖아요. 1금융 저금리로 저희가 추가 여유자금 대출을 뽑아드리고 있습니다. 얼마나? 그거는 고객님들의 컨디션에 따라 다른데요. 최저 3천만 원부터 최대 뭐 9천만 원까지 나오시는 분도 있고 한 7천, 8천까지는 나오시는 것 같아요. 요거는 고객님들 은행 창구 가서 받으시는 그런 신용대출이랑은 다른 겁니다. 고객님 신용도에 전혀 문제 생기지 않고 건드리지 않는 선에서 1금융 저금리로만 뽑아드리는 거기 때문에 고객님들 여기 집을 구매하시면서 아니면은 내가 여유자금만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뭐 집 구매하셔서 세를 주셔도 되고요. 네, 그렇게 해서 추가 여유자금 한번 영리하게 사용해 보실 수 있는 현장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분양가가 저희가 여기 현장에서 건축주 쪽이나 현장 분양팀에서 공개를 원하지 않기 때문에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이제 2억 원대라고 2억 원 초반에서 한 중반 정도 되는데요. 자세한 거는 전화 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현장 지금 위치는요. 네, 저기 앞에 1층에서 저희 주차장 보여드리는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너무 좋습니다. 완전 엄청난 막 이렇게 번화가 시끌벅적한 그런 뭐 먹자 있는 그런 데는 아니에요. 네, 근데 정말 너무 조용하고 채광 좋고 조망 좋은 이런 현장에서 고인도 한번 좋은 주거생활 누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전무집이었습니다. 궁금한 건 어떻게? 전화 주시면 된다.